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Ggyu입니다. 네, 오늘 삼월 십오일 자정이 넘어가게 되면서 잃어버린 바다와 함께 예상치 못했던 푸드 페스티벌이 이번에 떴어요. 또 한 번 뽑기 이벤트인데 보상이 게틀링건과 <laughs> 그리고 단독 선두, 제가 레이싱카라 불렀던 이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름은 캔디 기관총에서 나왔는데 일반 공격 콤보 반격 시에 총알이 한 개에서 다섯 개 추가 발사라고 하면서 제가 피브이에서 가장 좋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사실 일반 공격 피해 비례기 때문에 엄청 크진 않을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치명타가 터진다라는 말이 있었거든요. 거기에다 보효과가 전체 공격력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어? Airborne? 원래 이제 밀차는 효과를 알았는데 일단, 어, airborne이 달려있는 레이싱카도 나와서 어차피 게틀링 뽑는 과정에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자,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시작 전에 맞돌이 타임 <laughs> 그리고 미식 수비전, 거기에 빵토끼 찾기가 나왔는데, 자, 빵토끼 찾기는 일단 당연하게도 아레나에 자, 우측 상단에 이렇게 나와 있고, 웹 버전이라 약간 이제 좀 이미지가 좀 이상해 보이는데 좀 양해 부탁드리고, 빨리 만들다 보니까 첫 번째 맞돌이 타임 정답은 파인애플이 되겠죠? 이렇게 맞추면 보상을 얻을 수가 있고, 자, 미식 수비전에서는 일단 지금 보시면 기존 이벤트들이 썼던 이제 빠른 속도 해가지고 이제 여러 번 맞출 수 있는 첫 번째 것과 느린 속도 대신에 이제 데미지가 센 요것과, 자, 마지막 피해 사, 그러니까 이게 피해 데미지량이거든요. 피해 일, 이, 그러니까 두 배 대신에 느리고, 이건 네 배인데 전범위 피해라 돼 있잖아요. 이거는 이 탐미 패키지 여기에서 구매를 해줄 수가 있고, 일단 천이백 원짜리만 구매해서 어떤 효과인지 한번 볼까요? 어, 육천 원까지 구매할까요? 아, 그리고 만 이천 원짜리를 구매해야 얻을 수가 있네. 근데 지금 쓰긴 아까울 것 같으니까 일단은 빠른 속도로 자, 갑니다. 지금 스테이지 일, 이 전부 다 빠른 속도로 해가지고 좀 여러 명 맞출 수 있게끔 하고 있었는데, 일단 이거 깨마가 깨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 번 맞추는 게 좀 쉽진 않은데 이런 식으로 좀 튕겨서 데미지 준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 당구하듯이 으, 딱! 오, 다행입니다. 제가 대만 서버에서 이걸 몇 차례 해봤는데 이거를 이제 느린 걸로 피해 두 개짜리로 하, 피해 두 개짜리로 하긴 좀 어렵고, 그러니까 빠른, 빠른 피해로 해주시면 되는데, 오, 뭐야? 그 다음 거로 바로 넘어가네요. 이것 또한 빠른 피해로 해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좀 데미지가, 어, 약한 대신에 속도가 빠른, 자, 이걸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뭐 제가 엄청 많이 해본 거 아니기 때문에 모든 경우의 수를 해본 건 아니라 뭐가 가장 좋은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대만 서버에서 한 두 번 정도 이벤트를 진행해본 결과 이게 아, 잘못했다, 가장 좋았어요. 이 느린 속도로 여기까지 도달하게 하는 게 어렵고요. 이 좌측 상단의 이 고기만큼 쏠 수 있다 보시면 되고, 자, 스테이지 사 통과했고 이거는 사이로 다다다다닥 해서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사이로 해서 이렇게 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스테이지 육. 뭐 이전 것들도 그냥 어! 잘 쏘아야 돼요. 어, 뭐야, 뭐야. 아. 잘 쏘아야 돼요. 집중해서 이렇게 사이로 쏘시면 됩니다. 웬만하면 좀 빠른 속도로 하시는 게 좋다 보시면 돼요. 이거 제가 여러 번 해본 결과 어, 사이로? 오케이. 와, 이게 튕기는 게 좀 운이 있네. 이렇게 취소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로 튕겨볼까요? 이게 화면이 확실히 좀 깔끔하게 안 떠서 <laughs> 오, 나이스. 개꿀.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나? 넘어갈 때마다 이제 뽑기권도 주니까 좀 제대로 하는 게 좋... 오, 이거 뭐지? 궁금해. 오! <laughs> 속도가 빨라지는 것 같죠? 오, 이렇게? 오, 씨. 마지막 거 맞추는 게 거의 불가능한데. 오, 아, 닿긴 다 하는데. 이게 매일 또 충전이 된다고 적혀있죠. 체력은 매일 영 시에 가득. 와, 제발, 제발, 제발. 헐. 제발 마지막 거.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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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 사이에 놓는 게 좀 좋아 보이긴 합니다. 이거 제가 예전에 대만 서버로 했을 때 이 속도 느린 거 이걸로 했을 때 좀 클리어가 안 됐었거든요. 이거 뭐지 이거는? 진흙탕? 예? 이건 속도가 느려지는 뭐 그런 느낌이고 사이로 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사이로. 아! 아! <clears throat> 이 정도면 준수합니다. 그래도 한 번 더 사이로. 차라락! 어? 더 튕겨줘. 하나! 오! 자, 일단은 이번에 또 뽑기를 하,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가운데 이렇게 하면 한 번 더, 어, 느려진다. 자, 이럴 때는 차라리 느린 속도 해가지고 저만 따라 하셔도 그래도 일단, 어, 평탄할 거예요. 이게 혼자 하면 처음에 좀 실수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물론 뭐 <laughs> 이렇게 말할 정도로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아. 아, 야야야야, 와, 제발, 와, 닫게 해서, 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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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뭐 잘못 클릭, 아니 현질, 와, 저거를 써버렸네요. 자, 여기까지만 일단 질러놨는데, 어, 그리고 카드 수집해가지고 이건 지난번에 있던 이벤트랑 거의 비슷한 게 하나 생겨있네요. 일단은 이 패스도 천이백 원짜리, 만 이천 원짜리는 과금하시는 분들은 지르는 게 좋긴 한데, 이렇게 해서 한번 뽑아봐야 될 텐데, 어제 뽑기권 살 때, 아, 이걸 주긴 주네요. 폭탄 머쉬룸을. 그럼 한번 여기까지 두 번 더 구매를 하고요. 아, 이 화면이 좀 거슬리는데 진짜 지금 제가 추가로 설치해놓은 앱플레이가 없어가지고 요걸 한번 써볼게요. 현질로 한 거. 쏘면? 오, 한 방에 터진다. 확실히 현질은 현질인가? 이렇게. 와, 야, 잠깐만, 잠깐만, 제발, 제발, 제발. 오, 한 방에.
체력 보충이 보시면, 어, 하루에 한, 하루에 열 개니까, 어, 이거 생각하셔서 좀 이벤트 일정 지난 다음에 뽑는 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 한번 자, 뽑기 시작해 봅니다. 자, 그동안 거의 최소 오백 번씩은 뽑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에 좀 싸게 <laughs> 뽑았으면 좋겠는데 일단 좀 빠르게 한정 첫 번째 거 네, 특화 기어 나와줬습니다. 일단 게틀링건까지 가려면 어쨌든 간에 저 카를 뽑아야 된단 말이에요. 에어본카. 원래 이제 레이싱카라 불렀는데 미니카였던가? 어, 뭐야, 다 썼네요 벌써. 자, 백사십 번 뽑았는데 여기에서 자, 다시 한번 매겨주시고, 아, 이번에도 싸게 먹는 거는 백육십 개로 나오는 건 좀 욕심이긴 한데 <laughs> 뭔가, 뭔가 글렀다는 느낌이 들죠. 자, 뽑기 확률 클릭해보면 지금 한정이 특화기어 하나 남았고, 자, 소울 하나 남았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아마도 요게 나올 확률이 좀 높죠. 그러면 일단 육만 삼천 원짜리도 가야겠네요. 자, 여기 안에 나올 거란 생각은 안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기대 안 하다가 한 번은 나올 수가 있지 않을. 아, 다 썼네요. 자, 다 매겨주고 스물다섯 개. 한 번, 두 번. <laughs> 이번에도 역시. 자, 자, 이백육십 번 뽑았는데 육십일 개 모여있고요. 자, 이번에, 이번엔 부디 좀 빨리 먹고 싶은데, 일단 패키지 살펴보면 특혜 상자에 요거밖에 없어서 어쨌든 간에 이 미식 수비전을 하긴 해야 돼요. 근데 일단 이거는, 근데 일단 현질로 얻을 수 있는 요건 좀 아꼈다 하고 싶긴 한데 지금 그게 문제입니까? 얼른 <laughs> 뽑기 해야 되니까 이게 막 쏴도 됩니다. 이거는 뭐 방향 상관없이 이렇게 막 쏴도 한 방에 클리어가 된다는 거. 좀 난이도 어려운 거에 쓰고 싶긴 하거든요. 그래도 한번 이렇게 비워봤고 이렇게 얻은 걸로 다시 한번 쓰면 어쨌든가 지금 과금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더 하고 옵시다. 어? 빨강 바나나가 이렇게 또 이번에 <laughs> 복각이 됐네요. 자, 불과 한 시간 전 생방송에서 대만 서버가 이때쯤, 그러니까 한, 한 달쯤 지났을 때 복각을 했는데 왜 안 하는지 모르겠다라 했는데 이번에 빨강 바나나도 이렇게 <laughs> 복각을 어쨌든 하게 됩니다. 그리고 육만 삼천 원 하나 지르고 일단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아, 특화기요? 이러면 다음에 자, 팔십육 번 이후에 확정적으로 오! 미니카를 굉장히 좀 빠르게 먹었죠? 자, 그렇다면 미니카 한번 해제해 주고요. 일단 사용효과 요렇고 이건 이후에 설명을 드릴 거고, 그리고 아, 머쉬룸 머신도 이번에 또 시작을, 아, 돈이 이게 얼마가 나간 시의 운율까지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보려 했는데 이게 한 번에 이렇게 나올 줄 또 몰랐네요. 아, 일단 누적 소비 또 <laughs> 받아주시고, 이런 빨강 바나나가 십 레벨이에요. 와, 아직 모자르나? 오, 자, 이러면 지금 남은 거로 노려보긴 <laughs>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한번 이백구십 번에 좀 싸게 먹었거든요. 사실 이 이상 충전해서 게틀링건을 가져갈 거냐, 이건 게틀링건의 성능을 보고 보통 판단을 하면 좋은데 아직까지 뭐 이렇게 판단이 정확히 안 되거든요. 이것도 써보고 후기를 들어봐야 아는데 지금 방금 직전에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제 직접 또 써보긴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육만 삼천 원짜리 일단 하고 이 안에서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이번엔 좀 싸게 먹을만 하지 않나 개인적으로. 자, 사십 번, 삼십 번, 아, 이십 번, 아, 마지막! 아, 십일 점 구 갑시다. 이것도 게틀링건인데 기다리던. 자, 특화 기어 나와줬고요. 과연. 오, 아, 아, 어, 근데 이제 이게 직업 스크롤로 변해요. 보시면 이렇게 직업 각성에서 각성 아이템 전환 스무 개로 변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괜찮죠. 레벨업 해주고, 어, 그 다음 치명 피해나 한번 올려보고, 또 자연스럽게 또 돈을 삭제하고 있는데, 어? 아, 오백 번에 미니카 두 개? 그리고 이제 게틀링건이 나와야 돼요. <laughs> 다 필요 없거든요. 게틀링건. 게틀링건. 하, 천 뽑기, 앞으로 사백 뽑기 남으면 여기에 눈에 아른거리는데, 와, 설마. 결국은 마지막 보상까지 다 받아줬고요. 그리고 아! <laughs> 역시 안 나왔어요. 그리고 모인 걸 보니까 백삼십 개, 이백 개는 모아야 또 기관총으로 변신시킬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아니, 새? 뭐야 이거? 앵그리버드. 헐. 아니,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이걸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비싼 건데? 일단 이건 선물 다 해도 이제, 아, 게틀링건까지 이러면 안 가기가 그래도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그게 맞잖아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일단 이렇게 레벨도 올렸고, 자, 이렇게 다 올려줬고요. 전투력 <laughs> 나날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더 지르고 왔는데 여기 안에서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백사십 개, 칠백육십 번 안에 나올만 하잖아요. 게틀링건! 자, 한정 하나씩 지금 남았어요. 자, 육백칠십 번, 육백팔십 번. 한 번 한 번을 간절하게 해야 돼. 이게 <laughs> 한 번에 만 원이란 말이야. 열 개에 만 원. 와. 한 번, 두 번. 아니, 이게 진짜 빨리 먹는 분들은 대체 어떻게 먹는 건지 <laughs> 모르겠는데. 자, 결국 한 번 더 지르고 왔습니다. <laughs> 진짜 이번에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제발. 큰 욕심 아니잖아요, 그죠? 자, 칠백팔십 번, 칠백구십 번, 팔백 번, 팔백십, 아, 팔백이십. 제발 십만 원만 아끼게 해줘. 어, 나온 줄 알았는데 탈 것? 이러면 탈 것을 사야 될지도. 안 돼요, 안 돼. 팔백오십, 팔백, 와.
팔백칠십, 팔백팔십, 설마 팔백구십 아니길 바라면서 일단은 <laughs> 제발 아니잖아 이거. 이젠 슬슬 이 돈에 대한 체감이 좀 되기 시작했거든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와, 어, 와, 와, 에, 에, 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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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니, 다 한 거 아닙니까? 이제 하다 하다 이거 아니잖아요. 얼마 쓴 거예요 지금. 와, 지금 랭킹 이 위야. 야, 이게 맞아? 자, 이거 한 번 더 질렀고 이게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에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자, 진짜 천장에 나올 것 같네요. 이건 완전 그냥 구백칠십, 구백팔십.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천. 딱 천 뽑기에 나왔어요. 와, 어떡해. 그럼 중복이라도 나와라, 중복이라도. 어? 보효과 늘리게. 중복이라도. 와, 마지막까지 중복도 안 나왔어요. 그리고 미식 수비잖아. 이거라도 좀 잘 되라. 아, 진짜. 좀 각오하고 돈 쓰셔야 됩니다, 이거. 와, 이제 하다 하다 이것까지 실수하고 있어. 와, 신중하게 씁시다. 신중하게. 이거 돈이야. 아, 끝났어. <laughs> 결국 이렇게 심지어 지금 백구십육 개 되게 애매한 수치인데 문제는 지금 단독 선두가 하나 남았어요. 업그레이드까지 이렇게 지금 이분의 일 보이죠? 그리고 일단 게틀링건 해제해주고요. <laughs> 전체 공격력이 당연히 증가했기 때문에 세지긴 했을 거예요. 상점에서 웬만하면 신의 망치를 사시면 된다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나 남았을 경우에만 이걸 고민해보면 되는데 지금 신물 레벨업까지 얼마 안 남아서 이건 좀 끝까지 이 미식 수비전 참여해보고 그때 결정하는 걸로 하겠고, 자, 그럼 한번 이거를 좀 체감을 해봐야 될 텐데 사용을 해서 볼까요? 피브이 세팅을 하고 한번 볼게요. 기존에 안 깨지긴 했거든요. 근데 전체 공격력 증가하고 스펙이 좀 증가하긴 해서 어, 지금 팡팡 터지는 게, 아, 지금 네, 신물 페페 들고 있네요. 요거 할 때는 이제 페페 스킨도 충분히 괜찮긴, 아, 방금 지나간 게 <laughs> 웅 하고 지나가는데 저거구나. 볼까요? 효과가 좀 많아가지고 현재 네, 이 카효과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붕 하면서 약간 넉백 되고 살짝 airborne 되네요. 음, 일단 기존의 다른 스킨들보다 피가 좀 안 나는 느낌? 이런 다중모 피브이이 할 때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반 몹들 밀 때 느려짐이랑 같이 쓰면 되게 좋아 보이죠. 그런데 이것 때문에 뽑는 거는 솔직히, 자, 그래서 먼저 단독 선두는 어, 사용 스킬은 다중몹 피브이에서 좋더라. 뭐 굳이 지금 뭐 하트브레이크나 기존에 쓰던 탈 것들을 빼고 일반 피브이에서 쓸 정도는 안 되는 것 같고요. 저게 보유 효과는 전체 에이치피로 꽤나 괜찮은 효과에 속합니다. 전체, 그러니까 고변산 판정인 거죠. 그 주차장 보상을 보시면 갖고 있지 않아도 볼 수가 있는데, 자, 열쇠에다가 소울 수정 엄청 좋진 않아요. 그래서 약간 추천 정도라 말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탈 것만 보고 노리실 분들은 솔직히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는다. 하지만 이 주차장 배치할 거 없고 하는 분들은 그냥 뭐 하나쯤 뽑을만 하긴 한데 가격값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뭐 거르셔도 될, 차라리 이번에 나온 이런 시의 운율이나 나중에 나올 또 스쿠터 이런 것들을 뽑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있고, 머신머신도 싸게 뽑을 수 있잖아요. 자, 다음으로 게틀링건을 한번 사용해 볼 건데, 일단 장착은 되어 있고 사용 눌러서 보시면요. 자, 게틀링건이 나갈 때마다 아마 효과가 어... 보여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스킬 읽어볼까요? 자, 스킬 효과는 일반 공격, 콤보 반격 시에 총알이, 어, 이게 원래 랜덤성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한 발에서 다섯 발이 랜덤으로 나간다라는 느낌이 아닐까 싶은데 뭐 번역 오류지 않을까 싶고요. 총알마다 현재 일반 공격 피해 십 퍼센트를 부여한다라 되어 있습니다. 이런 암흑시련이나 던전에서 일 대일 상대로, 그러니까 다중몹 말고 단일몹 보스 상대로 좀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자, 그래서 식물 스킨 캔디 기관총을 한번 제가 써보고 있는데 보니까 이게 크리티컬이 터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총알에 이제 크리티컬 확률대로 치명타가 터진다. 그리고 치명타는 계산식대로 이제 일반 피브이에선 치명 저항이 이백 퍼센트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 치명 피해가 예를 들어 삼천이라고 치면 이백분의 삼천에서 열다섯 배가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일반 피브이에서 웬만하면 굉장히 이게 압도적으로 좋은 스킨이 될 것 같습니다. 뭐 한 발에서 다섯 발이 랜덤으로 세 발로 친다 해도 다른 딜용 식물 스킨과 좀 차원이 다른 그 말도 안 되는 좀 데미지 스킨이고, 그렇게 해서 이제 피브이 보스용으로 굉장히 좋다. 그래서 이제 비교할 수 있는 게 앞으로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나올 수 있는 낫, 요게 이제 랜덤성으로 스킬 쿨을 초기화를 시켜주는데, 이거랑 비교해봤을 땐 피브이피에서는 일단 낫이 훨씬 좋을 것 같고, 피브이에서는 컨텐츠마다 다르긴 할 것 같은데 요 사기적인 스킨과도 좀 비교해 볼 법한 굉장히 좋은 스킨이다. 그 페페 식물 스킨과 비교를 해봤을 때 이건 직전 콜라보 스킨이죠. 피브이피에서는 압도적으로 페페 식물 스킨이 좋습니다. 요게 대신 맞아주기 때문에 특히 아처에게. 그래서 본인이 아처라면 페페 식물 스킨이 좋을 거고, 만약에 본인 직업이 워리어인 분들은 기존의 페페 용분모기보다 이게 피브이피에서도 훨씬 좋다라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메이지의 경우에는 뭐 해당이 안 되겠죠. 메이지는 낫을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메이지더라 좀 과금 많이 하시는 분들은 보일 거가 강력 추천드릴 만한 효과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본인이 메이지다 하면 피브이피에서는 이제 앞으로 나올 낫을 기다리면서 일단 페페 식물 스킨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피브이에서도 기존의 페페 식물 스킨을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효과가 일반 공격 콤보 반격 시에 발사하기 때문에 물론 뭐 쓸라면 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치명 피해를 올리는 워리어와 아처가 더 좋겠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좀 무소과금 분들 그리고 이제 중과금 분들이 고민하실 게 이걸 이번에 뽑을 가치가 있냐 일 텐데, 만약에 페페 식물 스킨을 뽑았으면 페페 식물 스킨이 피브이에서 안 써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페페 식물 스킨을 쓰셔도 좀 무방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생각보다 막 엄청나게 개사기는 아닌데 딜적으로 좀 채워줄 수 있는 데미지를 좀 계산을 해봐야 알겠지만 막 엄청난 증가는 아니거든요. 하지만 용분무기와 비교해봤을 때 좋기 때문에 약간 중과금 분들, 본인이 뭐 한 달에 오십에서 백만 원 쓰신다 하시는 분들이 이번 거를 좀 뽑는 거, 특히 아처 유저, 워리어 유저 분들이라면 추천을 드리고, 만약 한 달에 뭐 오십만 원 내외에 좀 과금을 하시는데 이번에 좀 무리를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생각보다 좀 그렇게 추천드릴 만한 건 아니다. 특히나 페페 식물 스킨을 뽑았으면 이제 그 정도 스킨은 아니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딜적으로 좀 다른 스킨과 비교해봤을 때 좀 데미지가 잘 바뀌긴 하거든요. 뭐 제 보효과도 전체 공격력이고, 만약 페페 식물 스킨을 안 뽑았다 하면, 그리고 피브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뽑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좀 빨리 영상을 올려야 되고 또 <laughs> 아무래도 돈을 좀 썼는데 영상 마저 늦으면 좀 그렇잖아요. 한번 더 써보고 만약에 평가가 바뀐다 하면 고정 댓글로 추가 평가 좀 드리는 걸로 하겠고, 자, 항상 감사드리고 <laughs> 보시고 좀 도움이 됐다, 덕분에 돈 아꼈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고 항상 감사드리고요. 행복하시고 무엇보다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아, 이렇게 또 돈을 <laughs> 한 건 날렸는데 저, 오 뭐야 <laughs> 저처럼 막 쓰기보다는 좀 계획적인 소비 그리고 좀 여유껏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